대통령 경호처 경호관들이 김성훈 경호처 차장과 이광우 경호본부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연판장을 돌리고 나섰습니다. 경호처 창설 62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경호차장 등의 권한행사 중지 청원의 건이라는 연판장에는 김 차장과 이 본부장은 대통령의 신임을 등에 업고 경호처를 사조직화했으며 직권남용 등 갖은 불법 행위를 자행해 조직을 위태롭게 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긴 걸로 알려졌습니다. 외부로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호위무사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김 차장과 이 본부장이 내부에서도 조직적 반발에 직면한 겁니다. 김 차장 등에 대한 반발은 지난 7일 간부회의 이후 본격화된 걸로 전해졌습니다. 김 차장이 윤 전 대통령 파면에도 물러나지 않겠다면서 윤 전 대통령과 차기 대통령의 경호 조직까지 본인이 맡아 편성하겠다는 뜻을 밝혔다는 겁니다. 그간 경호처는 수사기관의 수사를 받는 구성원에 대해서는 일단 직위를 해제시켰는데 김 차장과 이 본부장은 지난 1월부터 윤 전 대통령 체포 방해 혐의 등으로 수사를 받고 있지만 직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현재 연판장에는 700여 명의 직원 중 상당수가 서명을 마친 걸로 알려졌습니다. 이런 가운데 경호처는 어제 윤 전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김 차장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 대기 발령 조치됐던 간부 A씨에 대한 해임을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제청한 걸로 알려졌습니다.